에이비가 이, 일, 일, 이 이렇게 돼 있대요. 그러면 이, 일, 일, 이 이런 식인 거고 요렇게 요렇게죠. 그렇게 됐을 때 여기가 여기가 A고 요렇게지. 에이오비의 각도를 세타라고 하겠대요. 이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물어본 거고, 사실 미적분 배우면은 미적분으로 풀 수도 있는데 우린 모르니까 어쨌든 아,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? 일에 이니까 루트 오지. 여기도 똑같겠지, 루트 오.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어떻게 돼? 일, 이에서 이, 일 사이니까 루트 이겠지. 일, 일이니까. 그러면 요거 그대로 코사인 법칙 쓰면 되죠? 오, 오 빼기 이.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뺀다. 그럼 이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. 요거 정리하면 오 곱하기 이니까 십이고 십에서 이 빼는 거니까 팔이죠? 그럼 오분의 사다.